바다 위에서의 순간을 즐기다 보니 어느새 눈앞에 펼쳐진 아름다운 해변. 이것은 호주를 넘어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최고의 휴양지 해밀턴 아일랜드다. 관광객들은 물론 현지 사람들에게도 꿈의 휴양지로 불리는 곳이라는데 그 명성을 직접 확인하기 위해 직접 물속으로 뛰어든 대영이.
I'm okay. I'll teach you a new one. It's 완전 아름답습니다. 이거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대영이가 감탄하는 해밀턴 아일랜드. 그 바닷속 풍경이 궁금하신가요? 새하얀 백사장과 신비로운 바닷빛, 넘실대는 물결 사이로 펼쳐지는 바다의 속살까지. 와, 정말 아름답구나. 그나저나 아까부터 근수가 보이질 않는데?
제가 드디어 무인도를 찾았습니다. 무인도! 이 무인도에는 그 누구의 발도 닿지 않았습니다. 아, 왜 바라바라. 아, 보통 무인도면 모래사장인데. 아, 이 숲을 지나면 바로 타잔을 만날 수 있을까요? 오! 오! 아, 말고. 여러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누군가가 버려진 물 한 병이 저에게, 이건 마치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만난 듯한 느낌. 이 뜨거워, 아이고 물이 뜨겁습니다. 이거 누군가가 나를 위한 기적이. Thank you. 아, 나 뜨거워라. 이거 못 먹겠네. 플라스틱 맛이 납니다. 그만큼 세월의 흔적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무인도에서 헤일리 비치 무인도 어느 외딴 섬에서 나 홀로 만국유람기 김근수였습니다.
근수가 무인도 셀프 카메라를 찍는 동안 고급 휴양지 해밀턴 섬에는 어둠이 짙게 깔리기 시작했다. 어김없이 찾아온 저녁 시간. 어느새 맛깔스러운 뷔페식 저녁이 마련됐다.
한창 물놀이를 즐기고 선상에서 먹는 저녁이니 그것만이라도 이미 특별식.
진짜 맛있다.
음식을 맛깔나게 하네. 그 집이.
자, you really shape, good shape.
Good chef.
Good shape.
Good chef.
You make me.
Good chef. You good chef.
행복하다. Really? 음악이 있고 바람도 불고. 야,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딱 하늘 보면 하늘에는 별이 있다.
어디 한번 볼까?
카메라는 안 보이죠? <laughs> 미안해요. 우리만 보고 있어서. 아, 이거 캘리포니아 드림이가. 이거 엘리비치 드림이요.
별이 총총 박힌 하늘 아래 음악이 흐르는 바다. 거기에 맛있는 음식까지. 시간을 잊은 채 여유를 즐길 수 있으니 이곳이 바로 치상낙원이구나.
To you. Gift for you. Thank you. Happy birthday.
게다가 이렇게 따뜻한 사람들과 함께라니 이건 역시 특별한 인연. 또 어떤 곳에서 새로운 만남을 이어가게 될지 다가올 여행이 더욱 기대된다.